잡혀가지고 그냥 질질질 끌려가는 거예요, 천국까지. 지옥 가는 사람들은요, 이걸 보고 뭐라 그래요? 버리는 카드라고 그러죠. 이 버리는 카드. 이건 버리는 카드예요. 처음부터 버리는 카드예요. 거기 관심이 없어요, 주님은요. 아유, 요한복음에 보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라. 하나님이 뭘 사랑해요? 세상을. 아이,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신대잖아요. 그 요한복음을 다 보셔야죠. 그 요한이 뭐라 그래요? 이 세상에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들을 하나도 잃지 않고 데려가는 것이 아버지 뜻입니다라고 그러죠. 뭐 거기만 보세요. 요한복음. 요한복음에서 말하는 세상이 어디예요? 세상 전부 다예요? 아니에요. 그 세상에서 예수님이 가져가고 예수님이 사랑하는 세상이 있어요. 그거 챙겨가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거 챙겨가면서 예수님이 네가 원래 어떤 인간인지를, 내가 너를 구원했거든? 내가 너를, 너 잘나서가 아니라 내가 그냥, 내가 일방적으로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였나니, 이러고 나오죠, 주님께서. 내가 좋아서 데리고 가는 거지 니들이 나 좋아한다고 내가 그러는 거 아니다. 베드로가 저는 주님 좋아하는데요, 죽을 때까지 쫓아가는데요, 부인한다 이러고 나오는 거예요, 주님께서. 니들이 나 좋아서 그런 거 아니다. 예수님이 내가 좋아서 데리고 가는 거다 이러고 때까지 불렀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냥 끌고 가는 사람들, 그냥 그 사람들이 그냥 성도예요. 얘네들은 그럼 뭘 보여줘야 되는가 하면, 나는 주님한테 구원받을 만한, 주님이 나를 데려갈 만한 아무 실적도 도움도 안 되는 녀석이라는 것들을 원 없이 보여주는 거예요. 이걸 보여주는 게 율법이고요. 이걸 보여주는 게 말씀이에요. 그 말씀은 모두 어떻게 봐야 돼요, 여러분? 모든 말씀은 하나도 빠짐없이 다 어기라고 주신 거예요. 신약의 바울의 권면은 어떻습니까? 어기라고 주신 거예요. 서로 사랑하라. 사랑하라고 줬어요? 사랑하지 말라고 줬어요?
차마 말라고 줬다 못하고 사랑하지 못한다고 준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니에요. 사랑하지 말라고 줬어요. 그 말도 맞긴 한데 사랑 못하는데 우리는 사랑 못해요. 사랑이 어디 있어요? 무슨 사랑을 해요? 사랑은 뭐가 사랑이에요? 응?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않고 <laughs> 다 자기 좋아서 사랑하는 것이 자기 유익을 구치 않는 사랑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내 만족이지 뭘. 사랑은 하라고 준 게 아니라 사랑하라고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어기라고 주신 말씀이에요. 어길 수밖에 없음. 이 그냥 어겨주는 거예요. 불의한 재물에 충성하시는 거예요. 사랑 못하면 충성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거에 개의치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런 윤리나 이런 것에 매여서 사는 사람들은 이게 자유하지 못한 거예요. 아직도 뭘 하겠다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는 뭡니까? 여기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누굴 응? 사랑하고 도와주고 섬기고 그런 거 하지 말까요? 하세요. 그거 자기 좋아서 한 거잖아요. 자기 만족이었잖아요. 뭔가 노림수 두고 다 했잖아요. 그럼 그대로 그냥 하세요. 불의한 재물에 충성하세요. 우리는 불의한 재물에 충성하고 열심히 불의한 재물에 충성되었다는 것을 드러냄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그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하신 일이 증거되는 삶을 사세요. 그럼 어떻게 그럼 그렇게 살라고 하니까 어떻게 사는 겁니까? 그냥 사시면 그렇게 돼요. 그냥 사시면. 되는 대로 사시면 돼요. 부담 갖지 말고 사시면 돼요. 이 부담 갖는 게 문제예요. 성도 아닌 사람들이 항상 이 부담을 갖고 살아요. 부담. 그래서 이게 조금 안 되면 어떡할까? 걱정이죠. 뭐 찜찜한 거 있잖아요. 찜찜한 거. 주일날 빼먹으면 찜찜하죠. 여러분 어떠세요? 주일날 교회 안 오고 딴 데 혹시 가시면, 다른 일이 있어서 가시면 교회 온 거보다 나아요. 그래도 뭔지 모르게 아직은 좀 찜찜하세요.
그 전사님은 제사 지낼 때만 집에 제사 지낼 때만 가는데 저는 우상 숭배하러 간다고 그러는데 <laughs> 그 우상 숭배하러 간다고 뭐라고 그러는데 어때? 가시면 찜찜한가요? 이제는 화인 맞았죠? 아니, 우리 교회 1년만 다니면 다 양심에 화인 맞아요. <laughs> 여기 시커매져가지고 나중에는 이게 좀 잘 훈련되셔야 돼요. 이게 뭐 이 대놓고 하는 거. 이제 아주 서스럼 없이 하시는 게 훈련이 잘 되셔야 돼요. 서스럼 없이 빼먹고, 서스럼 없이 띄어먹고, 서스럼 없이 사기치고, 서스럼 없이 거짓말하고. 참 보고 말고 하니까 거짓말도 참 잘하죠, 이제. 부담 없이. 안 그래요? 저만 잘하나요? <laughs> 저는 무지가 하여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라. 그러면 이게 되셔야 돼요. 아이 참, 무슨 목사가 자꾸 뭘 하라고 하시는지. 근데 이걸 하셔야 돼요. 성도는 거기에 연연하지 않아요. 그런 것에 연연하지 않아요. 그게 무엇든지 간에 뭐가 좀 찜찜하세요? 찜찜하세요? 왜 찜찜하세요? 자, 여러분 이제 11조도 안 내시죠? 혹시 아직도 내시나요? 11조라고 안 써서는 내시긴 하지만 전 11조 내고 있는데요. 그러신 분 계실 것 같은데 얼떨결에 내시면 모르겠는데 그거 안 내시는, 아직도 찜찜해서 내시는 분 계시면 그거 안 내는 연습 좀 더 하세요. 아, 교회 세도 안 나와요. <laughs> 여러분들 헌금하면 보면 깜짝깜짝 놀랄 거예요, 여러분들. 안 내시는데 찜찜하신, 안 내는데 자유로우신, 안 내고 기쁘셔야 돼요. 좀 뻔뻔하세요. 아주 뻔뻔하세요. 아주 불의에 충성하세요. 내가 누구인지, 내 본질이 뭔지를 확실하게 보여주는 삶을 좀 사세요. 이게 우리의 사명이에요. 요 불의에 충성하라고 성도를 하나님 보내셨어요.
자기 백성을 저 마귀에게 종으로 내줬을 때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도 죄 아래 가두었을 때에는 이 역할을 하라고 했어요. 이게 웃겨요. 이게 연극 드라마라고 보시면 돼요. 드라마에서 여러분 악역 있죠? 악역. 요거 하는 거예요. 그 어떤 사람은 막 드라마에서 악역 얼마나 연기를 잘했는지 악역을 해서 이 연기를 잘하는 사람일수록 어때요? 와, 진짜 그 사람 악한 사람 같죠? 예. 어휴, 저 인간 길 가다 만나면 큰일 날 것 같아요. 막 그런 무슨 사이코패스 막 이런 역할 막 기가 막히게 해내면 그렇죠. 이걸 보고 연기를 잘한다고 그래요. 우리는 그 연기하시는 사람이에요. 요거 여러분에게 맡겼어요. 이걸 잘하셔야지 이 갑자기 대본에도 없는 이 악당이 주인공처럼 거기에서 막 착한 일을 하고 사람들을 돕고 막 이러고 다니면은 이 영화가 돼요, 안 돼요? 그럼 주인공은 뭐가 돼요? 여러분, 확실한 조연이 되셔야 돼요. 주님이 드러나기 위해서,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기 위해서 우리는 조연으로 하나님이 이 땅에 백성들을 출연시켰어요. 한 편의 영화.
아멘.
근데 지가 주인공 못해가지고 난리라. 이게 교회라. 지가 주인공 못해서 밥이나 퍼주고 뭐 울지마 톤지 이런 거나 하고 뭐 평생 동안 뭐 캘커타에서 뭐 장애인들 돕고 뭐 이러다가 죽을 때 다 돼가지고 뭐라 그래요? 노벨상 탔죠? 노벨상 타고 뭐라 그래요? 하나님 없대요. 여러분, 기존에 복음 모르고 예수 믿고 20년만 믿어보세요. 결론 딱 나요. 야, 그거 죽어봐야 알지. 그 예수가 있는지 하나님이 있는지는 죽어봐야 하는 거고 지금은 모르겠다. 아, 20년 목회한 목사들이 그래요. 솔직한 마음이 그거예요. 무언 하나님 예수 믿어요? 뭐. 진짜 하나님이 계셔요? 안 계세요. 안 믿어요. 주님 예수 믿는 사람 없어요. 뭐니 간증이니 뭐니 하는 거 다 이 뻥인 게 이거 자기가 자기 각색해낸 거예요. 여기다 살 조금 붙이고 여기다 뭐 좀 붙이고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그냥 말도 연결도 안 되는 걸 이렇게 연결시켜서 이렇게 이야기를 스토리를 만들어내는 게 뭐냐면 간증이에요.
다 그렇습니까? 네, 다 그래요. 스스로 속지 마세요, 여러분. 주님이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인도하셔서, 이런 길로 인도하셔서 여기 지금 내가 하고 있어서, 그래서 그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이 뭐예요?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자기가 있는 그 자리는 주님의 정하신 자리고 주님께서 그 권위를 부여하신 자리라는 거예요. 그거 말하려고 그거 간증하는 거예요. 주님이 그런 자리 우리에게 마련해뒀어요? 주님이 우리에게 마련한 자리는 딱 하나예요. 우리에게 마련한 역할은 하나예요. 죄인 역할이에요. 누가 누가 더 큰 죄인인가 보여주는 게 성도들이 모여서 할 일이에요. 누가 더 더러운가를 보여주는 게 성도들이 교회에서 해야 될 일이라고요. 나는 너보다 훨씬 더 더럽다 보여주는 게 이 교회에서 해야 되는 일이에요. 목사가 해야 될 일은 이 앞에 서서 내가 여러분들보다 가장 더 더럽습니다를 보여주는 게 목사가 할 일이에요. 그거 보여주라고 하나님이 그 목사들 그 못된 짓 하는 거 들키게 하시는 거예요. 그죠? 그런 게 은혜예요. 누가 더 더럽습니까? 우리의 역할이에요. 주님이 여러분에게 맡긴 거예요. 우리는 불의한 일에 충성하는 청지기로 세우셨어요. 오늘 그 역할 여러분 잘 감당하는 인생 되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